지구 반대편으로 도망온 나에게 강물은 말한다. 잔잔하렴, 내 마음을 고요하게. 갈 수 있는 한 멀리 떠나온 나에게 새들은 말한다. 눈을 감고 바람에 쉬어가. 마음이 가난하여 쫓겨온 나에게 숲은 얘기한다. 걱정 마라. 벅찬 가슴으로 돌아갈 테니. 혼자 힘든 하루를 버틴 날엔 하늘이 속삭인다. 울지 마. 홀로 두지 않을게. 그리고 눈과 귀를 꽉 막고 서서 포기하고 싶었던 그날엔 파도가 얘기했다. 들어봐. 내 마음을 가득 채울 테니. 세상은 위로로 가득하다. 100가지 아픔이 있다면 100가지 위로가 있는 것도 세상이다. 다만 내가 외면하고 있을 뿐. 나를 둘러싼 많은 것들이 힘껏 나를 안아주고 있다. 11월 6일 화요일, 새들의 위로가 필요했던 오늘, 세진이쓰다.